여기 계속 잘 나와서 은혜 받고 갔는데요. 자꾸 나를 기독당 대표로 <laughs> 얘기하는데 단 기독당 대표라기보다 한 목사로서 한 교인으로서 은혜 받으러 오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 찬송 모임을 많이들 보는데 여기가 제일 은혜로워요. 그래서 저도 여기를 주로 오고, 어, 저희 교회가 이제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건물을 지금 조금 한 오십 평 이렇게 증축을 하는 바람에 제가 한, 한 달, 한 달 정도 못 왔어요. 근데 이제는 처음에는 저 건축하는데 이제 제가 꼭 필요하더니 이제 지가 알아서 짓더라고요. 그 건축하는 사장님이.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시간을 내서 왔습니다. 그리고 전 그냥 은혜반 받으려고 왔는데 메시지라고 넣어놨더라고요. 죄송해요. 그냥 여기서 그냥 생각한 그대로, 어, 잠깐 메시지 전하고 저는 그냥 은혜 받는 걸로 끝낼 겁니다. 그냥 큐 하는 거예요. 그냥 하면 돼요. 어, 시편 백사십구 편 이 절 보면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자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시온의 거민은 저희의 왕으로 인하여 즐거워할지어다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여기 와서 설교하고 메시지 할 때마다 찬양에 대한 그 메시지를 계속했어요. 그죠? 시리즈로 했습니다. 진정한 찬양은 어떤 게 진정한 찬양이냐? 오늘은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진정한 찬양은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해야 합니다. 즐거워하는 마음. 이게 즐거워하는 마음이라는 게 뭐냐면 생활이 즐겁지 않으면 즐거운 마음이 되어질 수 없어요. 그저 억지로 요새 뭐 웃음 전도사 한다고 그러면서 억지로 웃자 그러는데요. 안 웃는 것보다는 낫겠지요. 그렇지만 생활이 즐겁지 않으면서 억지로 웃는다고 즐거워지는 거 아닙니다. 또 그 즐겁지 않은 상태에서 찬양을 한다고 그래서 그게 찬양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서 찬양도 불러야 돼요. 저는 찬양을 부를 때 될 수 있으면 남 없는 곳에 불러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제가 찬양하는 소리 몇 번 들었겠지만 작사 작곡을 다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즐겁습니다. 작사, 작곡을 하면서 불러도 저는 즐거워요. 우리 집사람이 찬양을 잘해요. 내 찬양 들으면서 그게 뭐냐 소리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 없는 데서 불러요. <laughs> 네? 그런데 나는 그게 즐거운 거야. 왜? 내 생활이 즐거우니까. 언젠가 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떤 사람이 악수를 청하더라고요. 그래서 누구시냐고, 저는 모르면 모른다 그러거든요. 누구시냐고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래요. 근데 하도 인상이 좋으셔서 <laughs> 그러더라고요. 또 언젠가는 전철 타고 오는데 누가 뒤에 따라와서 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뒷모습에서 빛이 난대요. 나 그게 이해가 안 가요. 무슨 소리인지 들어요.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가? 저는 혼자 분석해 봤어요. 내가 즐겁게 사니까. 예? 그러면 내가 모든 게 다 좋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럼 즐겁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제가 그냥 저를 놓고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즐겁게 살 수 있는, 여태까지 즐겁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뭐였느냐? 욕심내지 않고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욕심내지 않고. 그 욕심내지 않는다는 말은 뭐냐 하면요, 현재, 이게 우리가 이제 세상 사는 거 그래요. 강육 약식이라 그러죠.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 잡아먹는 거다. 세상은 이렇게 살아요. 전부 여러분, 여러분들 세상에서 이렇게 살려고 그래요. 이기려고 그러고, 예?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강해지려고 그러고. 근데 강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세상에서 제일 강한 동물이 있었습니다. 뭐예요? 공룡이요. 공룡은 어떻게 됐습니까? 멸종됐어요. 가장 약한 짐승이 있습니다. 개미. 어디 가서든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즐겁게 살 수 있는지 압니까? 강한 사람이 즐겁게 사는 게 아니에요. 적자 생존입니다. 어느 환경에 처하든 거기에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이 즐겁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천막교회를 이십삼 년 했어요. 지금은 건물이 제대로 잘 돼 있지만은 좀 부자 소리 들어요. 그때도 저는 그게 나쁜 줄 모르고 살았어요. 동네 사람들이 다 했, 고생했다 그러는데 난 그게 고생인 줄 몰랐어요. 왜? 거기 적응하고 살았으니까. 그냥 하나님 일 할 수 있다는 그거, 예? 내가 목회할 수 있다는 그거, 그 이상 없었어요. 그러니까 즐겁게 살 수 있었어요.
하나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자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자기를 지으시고 어디 갖다 놓든지 간에 거기 적응하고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생활, 이게 즐거운 생활이고, 그 즐거운 생활 속에서 찬양을 하면 즐거운 찬양이, 진정한 찬양이 되는 겁니다. 여기 계속해 보니까 시온의 자매는 저희의 왕으로 인하여 즐거워할지어다. 저희 왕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생활해 보세요. 아주 극악에 처한 상황에 들어가 있어도요, 여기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고 생각하면 즐거워지더라고요. 여기 거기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고 있다는 거, 그걸 느끼고 사시라고요. 그러면 즐겁게 살 수 있어요. 아브라함, 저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해 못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그 뭔지 알아요? 아들을 바쳐라. 저 많이 자문해 봅니다. 우리 아들 잘나지도 못했지만 아직까지 장가도 못 갔으니까 사십이 됐는데도 잘나지 못한 거 아니에요. 예? 잘난 사람들은 빨리빨리 잘 가더라고요, 장가들. 그렇지만 아들을 바치라고 정말 하나님이 나한테 그랬다면 나는 아브라함처럼 초연하게 바칠 수 있었겠는가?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그 상황을 그냥 즐겁게 잘 지냈어요. 난 그 점을 존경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아브라함이 왜 그럴 수 있었는가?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겠지. 어떤 신학자는 자기 아들을 죽이면 살려주실 것이라고, 부활하실 것이라고 믿, 믿기 때문에 했다 하는 신학자도 있고요. 찌르려고 들을 때 하나님이 불렀잖아요. 그거 기다렸다 <laughs> 하는 분도 있고 그래요. 어쨌든 그 순간까지 이건 하나님이 알아서 하겠지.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평안하게 자기 아들 죽이러 들어갈 수 있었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전 그걸 좀 배우려고 지금 노력합니다. 그러나 내 생활 속에서 나는 하나님이 나를 가르, 지도한다, 지배하신다. 그걸 믿고 지금까지는 즐겁게 잘 살았습니다. 우리 즐거운 찬송합시다. 기도합시다. 고마우신 주님, 우리 즐겁게 살아서 즐거운 찬송 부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